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오늘 토요일 주말입니다. 아, 이렇게 나오니까 상당히 덥네요. 여행자 거리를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임팽 템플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안에 볼까요? 조금만. 아, 사찰 안에 들어와 본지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시내 중심가의 옆에 있다는 게 참 또 좋죠. 예. 오고 가다가 이렇게 마음의 위안도 얻고. 이쪽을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있습니다. 예. 지금 오후 네 시쯤 돼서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날씨가 더워서. 이렇게. 아, 조금 걸었더니 또 땀이 나네요. 오늘 비엔티안 삼 일째인데 제가 첫날에 버스 터미널에 와서는 좀, 에, 좀 충격을 받았는데 이제 며칠 지내다 보니까 에, 여기도 괜찮네요. 에. 저는 여행을 하면서 하는 일이 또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여행에만 집중할 수가 없어서 좀 아쉽네요. 항상 해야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또 안 할 수 없고, 조금만 더 가면 여행자 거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한국 식당이 있네요. 고깃집입니다. 거기 다 여행자 거리로 아, 되는 것 같아요. 다니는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날씨가 한창 지금 좀 더울 때라서. 근데 여기도 그 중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야시장에 갔을 때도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없는 곳이 없어요. 없는 곳이. 동남아 쪽은 어디를 가도 여기도 다 지금 중국 간판이 걸려져 있고, 저녁 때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마 업소도 참 많이 있네요. 네.
마트가 있고. 이따가 저녁 때 다시 나와서 한 번 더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그 비엔티엔 도가니 국수집입니다. 나이 드신 할머니 하도 유명해서 한번 먹으러 나와 봤습니다. 여기 도가니 국수라고 적혀 있죠. 얼마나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은 워킹 스트리트 바로 예, 안에 있습니다. 예, 근처에. 마침 또 아무도 없어가지고 예, <laughs> 촬영, 촬영하기도 예, 컵자이 예, 잘 먹긴 잘 먹었습니다. 예. 근데 조금 고기가 좀 질기고 해서 베트남 쌀국수에 비해서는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냥 그런 대로 예, 잘 먹었습니다. 우리 할머니, 여기, 여기, 여기 할머니. <laughs> 할머니. 삼만 삼천인데요, 링게. 합니다. 예. 컵짜이, 예, 컵짜이, 컵짜이. 예. 수다 좀 떨었습니다. 식당 와서나 수다를 좀 떨어야지. 컵짜이. 자, 이제 여기 앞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워킹 스트릿 거리입니다. 여기. 예. 저녁 때 나오시면은 이제 여기 이런저런 상점들이 많이 오픈하고 있죠. 예, 과일 파는 곳입니다. 아, สวัสดี. 아, 과일 주스구나, 과일 주스. 여기 옆에 언니가 하도 하얗고 이뻐서 한번, 예, 찍어봤습니다. 저녁 때 먹을 간식거리를 좀 찾고 있습니다. 예. 어, 치, 치즈볼. 치즈볼이란 것이 어떤 겁니까? 예, 저녁 때 간단하게 먹기는 참 좋은 것 같긴 한데 세 개 주문을 했습니다. 예, 잠시. 핫도그네요. 예, 핫도그. 예, 튀김 같은 종류입니다.
아, 저 안이 아주, 아, 핫하네요. 아, 아주 이쪽에 안이. 이쪽 안에는 뭐 뭔가요? 오징어 같습니다. 아, 오징어 같은 거. 해산물, 해산물 팔고. 근데 여기는 외국인들이 잘 안 보이는데요. 아, 주로 현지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망고도 팔고, 아, 이런 곳입니다. 아, 오케이. 하여튼 오늘은 여행자 거리, 예, 워킹 스트릿의 모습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